개별적인 질문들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<laughs> 어, BEACON 먼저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. 음, BEACON 얘기 중에 에피소드 두 개가 전 저기 재밌었거든요. 인터뷰하면서도. 그러니까 대학 경연에 나갔는데 어, 뭐 자작곡 기껏 준비해 나갔더니 가산 준다고 그래서 준비해 나갔더니 뭐 뭔 말 하는지 모르겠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, 또 아마 다른 공연이었겠죠. 다른 공연에서 뭐 하셨는데 어, 못 배운 기타다라는 얘기를 또 들어가지고 기분이 좋으셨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, 그 두 가지 에피소드에 대해서 어, 좀 더 다시 한번 또 들려주시고 뭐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사류님 말씀하신 거 들어보면 약간 좀 그 두 개가 비슷한 결처럼 들릴 수 있는데 저에게는 약간 정반대 에피소드였고요. 일단은 학교 축제에 처음으로 약간 동아리식 공연이라기보다 약간 자체 밴드를 꾸려서 나갔었어요. 그래서 자작곡을 만들어보자. 뭐 마침 가산점도 준다고 하고. 그래서 약간 그때는 저 말고 다른 보컬이 있었고 멤버들이 하나씩 곡을 써서 모아가지고 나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장르가 좀 다르기는 했어요. 뭐 약간 근데 garage 같은 것도 있고 모던 락스러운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막 심사위원들이 너네는 어, 뭘 하려는 밴드인지 모르겠다. 근데 그 말에서 저는 되게 화가 나는 게 그러면은 당신들이 원하던 것은 어떤 정통 로큰롤 밴드라든지 아니면 굉장히 뭐 우리는 퓨전 재즈를 하겠다 이런 그런 걸 원하는 것 같은 뉘앙스가 강하게 있었어요. 하지만 저희는 약간 장르 규정하기는 좀 어려웠지만 나름 우리 색깔이 있었다고 생각했고 우리는 우리 딴에는 되게 좋다고 생각했으니까 차라리 뭐 너네 왜 연주 그렇게 하느냐 이런 거면 납득을 할 수 있는데 어 약간 좀 너무 납득을 못 하겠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에피소드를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거 말고 이 뒤에 못 배운 연주, 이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, 예, <laughs> 만족스러운 경험이었는데 이거는 다른 막 펑크 밴드 하시던 뭐 진우콘다라는 분이 어, 본인은 연주 되게 자-, 잘 하시고 그 반말이란 팀의 연주 되게 잘하신 또 뭐 기타리스트 분이 있는데 그분한테 막 핀잔을 주면서 아, 너 그렇게 막 배운 소리 내지 말라고 비컨처럼 좀 못 배운 티 나게 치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여기에서 못 배운 기타라는 거는 약간 되게 배운, 되게 훌륭한 이런 좀 실용음악도 배우고 이런 분들처럼 굉장히 매끄럽고 잘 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좀 함의는 자기 색깔이 살아있는 소리다. 못 배웠지만, 잘 못 치지만 그런 의미로 다가와서 저는 되게 좀 만족스럽고 <laughs> 사류님한테도 얘기를 했고 그렇습니다.
궁금한 거는 그런데 오시는 심사위원들은 어떤 분들이신지 <laughs> 궁금할 때가 좀 있어요. 예. 어, 어쨌든 마지막에 못 배운 연주란 말이 저는 사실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. 근데 뭐 말 그대로 정말로 뭐 전문 전공을 해서 잘 깔끔하게 하시는 분들도 물론 존경스러워요. 예, 그런 연주의 결이 있는가 하면 그런 연주에서 가끔은 너무 귀에 잘 들어오고 잘 만들어진 음악 외에도 가끔은 정말 뭔가 잘 어, 다듬어지지 않은 음악들이 듣고 싶어질 때가 있단 말이죠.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, 예. 저는 BEACON 음악에서 그런 매력을 좀 느꼈었고요. 그래서 저도 굉장히 못 배운 연주라는 그 말이 굉장히 멋있는 칭찬이라는 생각을 좀 했던 기억이 납니다. 네. 다음 질문 하나 더 드려볼게요. 음, 이게 이계현님은 원래 고등학교 때 엑스재팬, 예, 본인 입으로 빠였어요. <laughs> 예, 빠였는데, 어, 그러고, 어, 허경록님은 중학교 때 그 엠티비, 어, 채널 V였나요? 거기서 더 락쇼라고 하는 그 일요일 성당 가기 전에, 예, 나오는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이 락의 세례를 받으셨는데, 음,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물론 장르를 정의하기는 좀 애매해요. 근데 뭐 시애틀 사운드 또는 그런지 사운드 비슷하기도 하고, 예, 그런 느낌의 사운드를 내고 계신데 어떻게 엑스재팬에서 또는 더 락류에서 이런 취향까지 이르게 됐는지, 음, 그리고 경록님이 이제 취향 찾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주신단 말이죠. 예, 다른 뒤에 다른 밴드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막 또 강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취향에 이르게 되셨는지, 그리고 취향을 찾는데 도움이 될 만한 어떤 조언이 있을지 뭐 그런 얘기들 좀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.
일단 저는 되게 부끄럽지만 비주얼 락 좋아하는 그런 되게 덕후 같은 예, 학생이었고, 그때는 그게 좋았던 게 굉장히 제가 들, 들어본 제일 시끄러운 사운드였어요. 근데 그때 당시엔 또 그런 막 비주얼 락의 막 그런 것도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고요. 막 그런 좀 퍼포먼스나 그런 무대에서 이렇게 하고 나오시는 그런 것도 멋있었고, 그걸 계기로 또 다른 좀 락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굉장히 좀 약간 좀 정통 느낌으로 막 사람들이 많이 듣는 그런 뭐 여러 유명한 락밴드들도 들었지만 듣다 여러 가지를 듣다 보니까 저는 나는 좀 더 단순한 사운드를 좋아하는구나. 굉장히 좀 막 엄청나게 화려한 기타 리프나 이런 것들보다 어 되게 좀 바로 와닿는 좀 단순한 뭐 garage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은 nu metal 사운드를 좋아하는구나 뭐 이런 것들 느끼게 됐고, 사실은 계속 들으면서 찾게 된 거에 가까운 것 같아요.
일단은 자기가 무슨 표, 어떻게 표현을, 무슨 표현을 하고 싶은지, 뭐에 대해서 표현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한 것 같고요. 예를 들어서 배스킨라빈스 갔다고 쳤는데 거기 점원한테 가가지고 아이스크림 주세요라고는 안 하잖아요. 뭐 달라고 하지. 네, 그래서 음악에도 약간 이렇게 태그가 좀 붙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장르라는 태그가 좀 붙어 있잖아요. 내가 어떤 음악을 들었을 때 내 기분이 더 좋아지고 더 이렇게 심취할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한 발 떨어져서 아, 이런 거였구나라고 좀 알게 되고, 그럼 난 이런 걸 더 좋아하는구나라고 좀 더 파게 되고 더 넓게 그리고 더 깊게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. 어, 취향을 찾는 방법이라고 하시면 그냥 귀를 열어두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 저는 이제 회사에서도 이제 가끔 위에 로비 같은 데서 이렇게 노래 같은 거 틀어주고 그러는데 뭐 주로 이제 뭐 팝류나 이런 케이팝이나 이런 것도 나오긴 하지만 가끔 또 이제 클래식이나 이런 쪽으로 나온단 말이죠. 그런 거를 듣다 보면 내 귀에 확 감기는 그런 노래들이 가끔 있어요. 그래서 길을 걸을 때나 아니면 뭐 저희가 이제 듣는 노래만 듣긴 하지만 좀 랜덤하게 들을 수 있는 상황에 가서 거기다 이제 귀를 열어놓고 듣다 보면 뭔가라도 하나가 귀에 감기는 게 있으면 그걸로 한번 따라 들어가서 이게 뭐 아티스트가 누구였는지, 어떤 앨범이었는지, 이게 어떤 장르라고 불리는 건지, 어떤 사운드인지 이런 거를 조금 더 파악을 하면서 들으면 자기 취향을 찾는 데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, 생각합니다.
책에도 언급이 되긴 했지만 이게 취향을 의외로 모르는 케이스들이 많지 않나? 라는 생각을 들 때가 있어요. 예. 그 기본적인 이유는 왜냐면 많이 안 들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넓게 뭔가 찾으려면 뭐 알아야 찾을 거 아니에요. 예. 뭐 일 예를 들자면 어떤 밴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상한 음악을 하는데, 예, 저희가 볼 때 좀 아쉬운 음악을 하는데 딱 봐도 아, 음악을 많이 안 들어서 저 음악 안에서 저게 최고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는 거 있구나라는 것들이 느껴지는 때가 있어서 뭐 좀 건방진 얘기일 수 있지만 좀 안타까울 때가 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러다가 나중에 자기 취향 찾아서 그제서야 찾아가는 케이스를 본 경우가 있거든요. 그렇다고 치면 뭐 폭넓게 음악을 듣고 폭넓게 찾고 알아야 결국엔 자기 취향을 찾는데, 예, 그것을 시도하지 않다 보니 아, 그냥 이게 내 취향이구나라고 넘어가는 부분이 있지 않나라는 것들이 뭐 감상자 입장이나 밴드 입장이나 존재하지 않나 뭐 이런 아쉬움들도 뭐 책에 조금 담긴 했습니다. 예. 하나만 더 질문 드릴게요. 음, 음악에 분노와 싫어의 감정을 담으신다고 노력을 하시잖아요. 뭐에 그렇게 분노하고 뭐가 그렇게 싫으신 건지, 그리고 그런 감정을 음악에 담기 위해서 어, 어떻게 신경 쓰고 어떤 부분에 노력을 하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.
사실은 처음 자작곡을 그러니까 BEACON 요 멤버들 가지고 만들었을 때 할 때가 대학교 때 졸업 작품을 하고 있었을 때라서 굉장히 스트레스와 분노가 많았던 때였습니다. 그렇기도 하고 뭐 이렇게 사회에 나와서 겪은 것도 굉장히 좀 내가 납득할 수 없는 부조리하거나 좀 분노를 일으-, 일으키는 경우도 많았고, 그래서 저는 되게 좀 사람들이 되게 좀 아름다운 음악을 많이들 대중적으로 좋아하는데 사실 이런 것도 자기 감정이잖아요. 좀 분노를 표현하거나 뭐 이런 음악을 하거나 듣는 사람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고, 그러니까 지금 여기 굉장히 좀 시끄러운 분들이 다, 예, 아, 시끄러운 음악 한 분들이 다 계시지만, 네.
네, 시끄러운 분들이에요.
<laughs> 아, 예.
<laughs>
네. 음, 저는 그냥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. 어떤 걸 의도해서 했다기보다는 내가 가장, 가장 표현하고 싶었던 건데 잘 뭔가 만족하는 만큼 좀 주변에서 쉽게 찾아 듣기 힘든 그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음악을 하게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그러면 이런 소리를 담기 위해서 어, 주로 신경 쓰시거나 하는 부분들, 아까 뭐 물론 뭐 책에도 내용이 언급되어 있지만 이런 분노와 싫어하는 감정을 어떻게 실을 수 있을까요, 음악에?
어떻게 하면은 좀 더 시끄러운 사운드가 날지, 그러니까 기타, 기타에 뭐 기타라든지 아니면은 이펙터나 앰프를 어떤 식으로 세팅해서 더 좀 약간, 약간 사운드적으로 또 신경을 쓰거나 아니면 되게 좀 마음에 드는 사운드를 다른 밴드나 막 다른 뮤지션이 했을 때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이 힌트를 얻거나, 이거에 대해서는 예, 노력이라고 한다기보다는 굉장히 좀 랜덤하게 그냥 시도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딱 뭐라 할 만한 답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그 아마도 음, 여기 있는 밴드들을 잘 모르시거나 또는 책으로만 접하고 하신 분들은 좀 당황스러운 답변일 수도 있어요. 어, 어? 밴드 음악이 무조건 시끄럽기를 추구한다라니 라는 것들이 당황스러운 답변일 수도 있는데 음, 그런 것들이 막 존재하는 세상이 저희는 즐거운 것 같아요. 예쁜 음악이 있는가 하면 시끄러운 음악도 있는 거고, 거친 음악도 있고, 예. 하여튼 뭐 좋은 답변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희도 마찬가지로 다른 밴드들 뭐 장비 이렇게 훔쳐봐요. 공연 오면 어, 사운드 대단한데? 그러고 와서 뭐 쓰는지 훔쳐보고 <laughs> 공부하고 그럽니다. 예. BEACON 밴드에 대한 질문은 이 정도로 하고요. 혹시 책을 읽으시면서 여기 마침 또 나오셨는데 다른 밴드들께 한번 뭐 질문하고 싶었던 것 또는 다른 밴드들의 이야기 중에서 이건 아닌데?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 있다면 뭐 질문 좀 부탁드립니다. 예.
저는 질문보다는 되게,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되게 저보다 훨씬 예전부터 활동을 하셨고 저는 페스티벌 가서 보고 뭐 이러던 분들인데 생각보다 공감할 거리들이 많았다. 약간 음악을 처음 듣고 막 시작하는 거에서부터 그리고 좀 되게 재밌는 에피소드들도 많았어요. 뭐 사류님이 뭐 어디 나우 시작할 때쯤인가 막 어디서 막 메탈 밴드 티셔츠 입고 돌아다니는 사람 잡아다가 막 밴드 시킨다거나, 또 어떤 밴드는 막 드럼 장비를 셀 수 없으니까 막 타이어 같은 거 그냥 뭐 집에 굴, 굴려가지고 가서 드럼 연습하거나 막 되게 좀 하나하나 에피소드들이, 에피소드들이 살아있고 내 생각보다 되게 굉장히 좀 공감이 가는구나 이런 게 느껴져서 좀 저는 그냥 되게 재밌게 봤고 태클 걸거나 <laughs> 이런 거는 별로 생각이 안 나네요.
경록 씨는 뭐 태클 걸 게 있으신 것 같은데.
아, 태클은 아니죠. 저도 이제 비슷하게 약간 공감이 좀 됐던 것도 있었는데, 저는 서틴 스텝스 분들 그 파트에서 좀 많이 어, 멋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처음에 음악을 했을 때 엄청나게 완전 그 열정으로만 이렇게 하시다가 오래 활동을 하시다 보니까 깨닫게 되는 것도 많으시고 하면서 그 모습들을 제가 보면서 저한테도 저런 모습들이 있지 않았나 하고 나중에 나도 저렇게 될 수도 있, 됐으면 좋겠다. 예, 오히려 그 작은 그 공연하고 활동하는 거 하나하나에서 이미 고맙고 행복하다는 식으로 말씀을 주셔가지고 저도 그런 식으로 밴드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고 네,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. 네.